자, 스킨부터 만들어 볼까요? 어, 뭐야 이거 스킨 안 만들면 이거 이십 개나 주네? 어? 명코 삼십만 개? 뭐야 이거. 아, 인형카드 사지 말까? 아, 어쩔 수 없다. 다 만들게요. 가보자. 와우. <laughs> 일단 진부터. 오? 오, 야, 잘 만들었는데? 오! 뭔데 이거? 아, 이미 다 보셨겠지만, 와, 근데 이거는 진짜 미쳤다. 야, 퀄리티 봐라. 진짜 이거 진짜 스킨 잘 만든다니까. 화랑. 화랑이 개간지던데? 발차기 하면서 하던데? 오, 미쳤다. 야, 잠깐만 좀 센데 센데 가자. 미구엘은 없어요. 그러니까 약간 그 철권 오리지널 근본 스킨만 좀 내는 것 같은데. 신캐 이런 건 잘 모르니까 사람들이. 와, 미쳤다. 와, 뭔데 이거. 요시미츠 있을걸요? 일단 일 주차에 진, 헤이하치, 화랑, 니나, 그리고 쿠마, 모쿠지는 인형 스킨이고, 폴, 카즈야, 킹, 샤오유. 어? 요시미츠 없네? 아, 요시미츠가 없네. 로우까지. 이벤트 완료하면은 마샬 로우. 와, 진짜 진짜 옛날 오리지널 스킨만 나왔네. 아, 니나. 와우. 야, 이거 뭐 장풍 쏘는 거 완전 개간지네 이거. 와, 이거 개간지다. 나 미쳤다 이거. 야, 이거 다른 스킨 아예 그냥 필요가 없겠는데? 나는 진이 제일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진짜 잘 만든 게 뭐냐면, 진짜 형들 보여드릴게요. 싱크로율 지금 미쳤어요. 와, <laughs> 진짜 보여드림. 진 이거잖아. 와, 완전 똑같아. 아니 진짜 <laughs> 엄청 잘 만들었다니깐요. 아, 이거 좀 더 주민에서 보고 싶은데, 근데 어쨌든 이게 완전 똑같죠.
어쨌든 굉장히 잘 만든 걸로. 예, 쿠마 뒤에 따라다니는 쿠마. 쿠마도 완전 와, 린W 이거 스킨 제작 이거는 진짜 리스펙합니다. 화랑 보여드림. 카즈야가 이거지. 화랑이랑 또 누구 있냐. 헤이하치 요거지. 와, 똑같이 생겼네 그냥. 에? 나는 되게 좋은데 이 철권 쪽에서는 반응이 너무 안 좋던데? <laughs> 철권 쪽. 하긴 근데 좀 약간 생소할 수 있지. 어쨌든 이러합니다. 철, 화랑. 화랑도 완전히 그냥 빼, 빼다 박았죠? 화랑. 와, 스텝까지 그냥 똑같구만. 스킬 쓰면 이렇게 하고. 야, 할맛 난다. 이 뭔가 약간 똑같은 일상에 뭔가 활력소 같은 느낌이네요. 스킨이 진짜. 나 이런 게 좋아. 자, 일단 여기까지 비교해드리고. 아, 시, 잠깐만. 신화 인형 변신 다 할 수 있네. 아, 제발 티제이로 진짜 한번 뽑아보자. 하나만 떠주라 진짜 제발. 너 뭔가 인형부터 삘인 것 같은데? 인형부터 해보자. 철권 브금, 브금 틀고 간다. 가자. 제발. 가자. 노란색 한 번만 제발. 와! <laughs> 처음 티제이 성공해본다. 와, 뭔데 이거. <laughs> 땅대. 야, 뭐야, 잠깐만. 야, 바로 가야 될 것 같아. 지금인 것 같아. 철권 브금 미쳤는데? 이건 바로야. 가자. 역시 철권 짱. 콜라보 스킨 짱. 가자. 변신까지 이 연타. 오케이, 한번 배워주고. 제발. 한 번에? 한 번에 썰어? 아, 제발 변신. 일어나. 오! 야, 미친. <laughs> 아, 뭔데 이거. 야, 미쳤다 이거는 진짜로. 야, 이걸? 야, 이건 진짜 말 안 되는데? <laughs> 나 티제이를 두 번, 야, 십 퍼센트 두 번 연속? 헬바인? 줄 거야? 진짜로? 야, 이건 진짜 중요하다. 뭐 나오는지 진짜로. 제발. 줄 거면 싹 다 줘. 제발 또 이상한 중복 주지 말고. 제발. 와, 발로.
야, 근데 발록은 이거 확정해야 돼. 이거 이거 신규 변신인데 이거 근거리 지금 일 티어잖아. 아, 뭔데 이거 철권브금 트니까 그냥 티제이 두 번 연속 성공? 와, 나 살다 살다 진짜 이건 또 이런 적은 또 처음이네. 야, 신화 갑자기 두, 두 개 나, 잠깐만, 지금 나 몇 신화야? 와, 뭔데 이거 공짜로 그냥 발로 원명 원댐 리더무시. 와, 야, 미쳤다. 둘 다 그냥 기분 좋게 확정 박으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뭐 딴짓거리 안 하고 그냥 확정 박으면 될 듯? 와, 원치 이에 아, 물방 뭐가 없냐 이거? 하얀밤의 데스나이트. 와, 어, 물방삼. <gasps> 야, 하얀밤에 데스나이트 있으면은 이거 물방이 육이네. 미쳤네 이거. 각성하면은 물방이를 또 오르고. 와, 진짜로 어떻게 이래? 바로 확정. 와, 와우, 미쳤다. 컬렉 물방삼. 와, 뭔데 이거? 나한테 왜 이래? <laughs> 아씨, 티제이가 발로까지. 이거는 컬렉은 별거 없는데 나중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와, 씨, 잠깐만. 발록 보여드림. 와, 야, 개간지인데 이거? 오씨, 약간 초월 발라카스인데 약간 노, 황금 발라카스 느낌이네. 미쳤다. 오, 와, 바꿔 쓰는 거 개간지네. 오, 와우, 미쳤다. 와, 뭐야. 발록의 욕망. 어? 야, 이런 게 있어? 상아탑이랑 마족신전에서 추댐이랑 금명. 어, 뭐야. 야, 이게 신규 변신이 확실히 다르네. 어? 야, 이거 충돌, 어, 이거 그것도 있네. 자, 몹들이 있으면 그냥 뚫고 가버려. 와우. 이거 진짜 필요할 때는 변신 수업하면서 이거 쓰면 되겠는데? 멋있는데 일단 근데 이 변신은 못 쓰긴 해요. 근댐, 근명, 근회피 무시. 헬바인이 나왔으면 어땠을까?
그랬다면 참 좋았을 텐데. 나온 게 어디야? 변신 삼신화 됐네. 인형도 삼신화. 잠깐만, 그럼 이제 이거 안타라스가 아니라 땅대를 무조건 써야 되잖아. 안타라스 저주 이거 솔직히 효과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이걸로 마지막에 배를 못하게 해서 죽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 그냥 땅대가 맞는 것 같은데? 물방 이십 레벨 찍으면 물방 십삼에 리더 구. 왜냐면 이게 받는 데미지 일정량 감소 이게 사기거든. 십 퍼센트짜리 뮨 상시 적용이잖아 이거. 일 대일은 내가 봤을 때 무조건 땅대야. 뭐 떼쟁할 때 뒤에서 프리 딜 할 수 있을 때는 뭐 안타라스도 좋을 것 같긴 한데. 와, 야 잠깐만, 이거 각성 십 퍼센트 이거 맞아 맞아. 오! 와 됐다. 마지막에 나이스. 아 완벽하구만 그냥. 오케이, 물방일 나이스. 자, 근데 오늘 철권 콜라보 스킨 다 사서 적용을 해봤는데 굉장히 만족스럽고요. 실사랑 비교도 해봤는데 굉장히 마음에 들고, 역시 린더블유는 콜라보 스킨 실망시키지 않는다. 굉장히 만족하고 이 주차도 기대가 됩니다. 자, 일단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빠빠이. 육신화 서버 이전하고 아이디 육신화로 변경합니다.
You know what to do with that big fat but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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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t. Wiggle, wiggle.
Like.
Wiggle, wiggle.